안녕하세요. 포토샵 혁명방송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미드톤 마스크에 대한 액션에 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이 미드톤 마스크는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이러한 마스킹이 하나가 만들어집니다. 이게 중간 톤 영역이 되겠는데요. 섀도우와 하이라이트를 가지고 있는 요 중간 톤 영역의 선택 영역으로 지금 지목이 된 거고요. 지금 이것을 사용하게 되면 미드톤의 영역을 얘네들을 전체를 이렇게 움직이게 돼요. 그래서 어두워지고 밝아지고 하는 그 부위를, 부분을 아주 잘 표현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커브랑 연결을 시켜 놨는데요. 사용을 해보면 히스토그램의 중간이 이제 좌측으로 가거나 우측으로 가거나 할 겁니다. 어둡게 만들면 좌측으로 이동이 되겠고요. 자, 우측으로 가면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한 거냐면 히스토그램의 중간 톤의 영역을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다는 게 일단 중요한 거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부분은 얘를 껐을 때와 켰을 때의 느낌은 굉장히 다릅니다. 이렇게 하면 그냥 어두워지겠죠. 전체적으로 중간 영역이 어두워졌다고 생각하겠지만 이게 굉장히 이미지를 많이 손상시키는 작업이 되겠죠. 그렇지만 얘 마스킹을 씌우면 자연스럽게 어두워지기도 어두워지겠지만 이미지의 손상을 어, 픽셀 깨짐이라든지 손상률을 굉장히 줄이면서 이미지를 어둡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밝게 만들면 이렇게 밝게지겠지만 얘를 끄게 되면 이런 식의 형태입니다. 굉장히 많이 깨지죠. 이런 깨지지 않고 작동을 시킬 수 있다라는 것이 이, 이 미드톤 마스크의 특징이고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다음 예제. 자, 미드톤 마스크를 써서 자연스럽게 어둡게 표현할 수 있겠죠. 어둡게 표현하고 그룹을 만들고 Add Layer Mask, 이미지 부분만 마스킹으로 이제 가려주게 되면 뒤에 있는 이미지의 배경을 자연스럽게 어둡게 처리를 한 거가 되겠네요. 다음 예제. 어, 지금 요 작업은 이제 하이라이트와 섀도우와 미드톤을 같이 결합해서 작업을 해볼게요. 하이라이트 선택 영역을 하나 클릭하고 커브, 컨트롤 J. 자, 여기는 이제 섀도우 부분, 섀도우를 invert를 해서 섀도우를 만들고요. 자, 섀도우고요. 여기는 하이라이트 선택 영역. 그리고 또 하나는 미드톤 선택 영역, 미드톤 마스크, 미드톤 선택 영역에서 그 세 개의 커브를 이제 작업을 할 수 있겠죠. 자, 일단 밝은 영역을, 밝은 부분은 더욱 밝게, 어두운 영역은 더욱 어둡게, 중간톤 영역으로 전체적인 느낌을 어둡게 만드느냐, 밝게 만드느냐, 이런 식의 표현을 해서 전체적인 대비 효과를 줘서 느낌을 잘 표현할 수 있겠죠. 예. 자, 지금 예제도 마찬가지죠. 하이라이트 선택 영역, 일단 미드톤 마스크로 전체적인 어, 느낌을 어둡게 표현을 해주고요. 이, 이 표현에서 하이라이트를 선택을 하고 밝은 영역을 밝게 표현해 주고요. 지금 이 사진에서 또 밝은 영역 선택하고 어두운 영역 inverse 컨트롤 shift I, 다시 커브를 만들어서 이 영역 어둡게 만들면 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사진의 깊이감이 훨씬 더 좋아졌다는 거죠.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미드톤이라고 하는 것을 사용을 하게 되면 어, 전체적인 느낌의 표현을 아주 쉽게 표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또한 이미지 픽셀의 깨짐 현상이라든지 이런 손상률을 최소화시키면서 작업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으로 미드톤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